안녕하세요. 허니윤양봉입니다. 오늘 10월 16일이고요. 너무 오랜만에 영상 좀 남깁니다. 지금 여기는 월동사양이 뭐 거의 막바지에 있거나 지금 아직 한참 주는 분도 계실 거고요. 끝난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막바지에 9월 말까지 이제 왕대 생산을 했던 통들 지난주에 개상을 내렸고요. 뭐 이제 사양을 줘야 되기 때문에 다른 통들은 지금 월동 사양 중에 있고요. 마지막까지 왕대 만들었던 통들은 이제 월동 사양을 이제 오늘부터 줍니다. 이제 주기 전에 소비 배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영상 켰습니다. 월동 사양 전에 이제 소비 배열 하는 거하고 또 축소도 해야 되고요. 또 배치도 좀 바꿔야 되기 때문에 오랜만에 영상 이렇게 남깁니다. 어제 밤에 밤사이에 비가 많이 와서 지금 벌들이 조금 사납습니다. 이거는 바닥에 환기창이 있는 이 PP 버튼이고요. 지금은 이제 환기창은 닫혀 있는 상태고요. 저는 이제 월동 사양을 하면서 한두 파트 정도 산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한번 내검을 하고요. 축소를 좀 더 할 거고요. 사양기는 이제 맨 앞쪽으로 옮길 거고요. 앞쪽부터 이제 동판이 터져 나오면 먹이로 채워 놓으라고 앞쪽으로 옮깁니다. 이게 마지막 장이고요. 먹이가 좀 많이 남아있는 건 남길 거고요. 공소비는 이제 털어낼 겁니다. 먹이가 조금 있지만 이제 털을 거고요.
이것도 이제 털어낼 겁니다. 이쪽은 이제 봉판, 봉충판이고요. 여기는 봉판입니다. 여왕은 여기 다니고 있고요. 이도 봉충판입니다. 여기는 이제 어린 충판이고요. 공소비나 이제 어린 충판들을, 알판들은 이제 가운데 쪽에다 이제 배치를 할 거고요. 익은 봉판은 양쪽으로 걷어서 양쪽부터 먹이를 채워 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하겠습니다. 뭐 사양은 한두 파트 정도 이제 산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사양은 많이 하지는 않을 거고요. 이쪽은 봉판이고요. 이쪽도 봉판입니다. 여기도 익은 봉판이고요. 화분이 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익은 봉판이고요.
이건 충판입니다. 이건 봉충판이고요. 여기는 이제 공섭입니다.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넣을 거고요. 이쪽 이중봉판 하나는 저쪽에다 놓을 거고요. 이거는 먹이장인데 먹이가 별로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가운데 쪽으로 넣어서 산란을 한 번 더 유도할 거고요. 가쪽에 이제 이궁봉판이 터져 나오면서 먹이를 채울 수 있도록 배치를 좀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올해 9월달까지 이제 처녀왕들 많이 주문하셔서 사용들 많이 하셨고요. 주문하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지금 10월달에 망실되는 왕들이 좀 있어서 제가 대상을 올려서 아직 10월 산란왕들 지금 좀 여유가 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교미된 산란신앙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연락 주셔도 됩니다. 많지는 않은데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저는 이제 산란을 아직 좀 더 받아야 되기 때문에 월동 사양을 본격적으로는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이 통은 나머지는 이제 거의 다 끝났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양쪽에 터져 나오는 봉판에서 이제 터져 나오면 터져 나오는데 이제 채워 놓으라고 이제 사양을 조금씩 하겠습니다. 뭐 대부분 지금 월동 사양이 끝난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또 갑자기 또 여기가 온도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쯤 이제 이번 주 안에 거의 마무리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지금 좀 빨리빨리 좀 하려고 합니다.
예, 한동안 이제 바빴다가 좀 여유가 있어서 좀 쉬었다가 지금 다시 영상 켰는데, 이제 자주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영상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